출퇴근길에 시민들의 삶에, 삶을 어렵게 하는 시위는 누구에게든 용인되어서는 안 됩니다. 하지만 비난의 화살을 장애인들에게 돌리기에 앞서 과연 우리 사회가 장애인 보행약자들이 함께 살아가기에 어떤 환경인지를 정확히 진단하고 장애인들의 입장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장애인들의 시위를 멈출 수단은 비난이 아니라 관련 제도 정비 및 예산 확충 노력일 것입니다.
미디어오늘.
지하철 시위에 대해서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. 장애인 단체의 지하철 시위에 대해 논란이 분분합니다. 불특정 다수의 선량한 시민들에게 불편을 끼친다는 점에서 부정적 여론도 적지 않습니다. 또한 출퇴근길에 시민들의 삶에, 삶을 어렵게 하는 시위는 누구에게든 용인되어서는 안 됩니다. 하지만 비난의 화살을 장애인들에게 돌리기에 앞서 과연 우리 사회가 장애인 보행약자들이 함께 살아가기에 어떤 환경인지를 정확히 진단하고 장애인들의 입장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기본적인 삶을 누리기에 국가 예산도 관련 정책도 여전히 부족하다는 게 장애인들의 목소리입니다. 서울 지하철은 역사 엘리베이터 설치율이 구십 퍼센트를 넘는 등 사정이 나은 편이지만 전국 저상버스 보-, 보급률은 삼십 퍼센트에 미치지 못하는 실정이고 휠체어를, 휠체어를 이용 가능한 장애인 전용 콜택시는 평균 대기시간이 사십팔 분에 달하며 법정 기준보다 팔백 대가 부족하다고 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 장애인 통, 통계연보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 우리나라의 국내 총생산 지디피 대비 장애인 복지 예산 비율은 오이시디 회원국 평균 이 점 공이 퍼센트의 삼분의 일도 안 되는 영 점 육 퍼센트입니다. 경제규모 세계 십이 국가로서 사실 부끄러운 수치 아닙니까? 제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이일에 이종성 의원님과 함께 보행약자 내비게이션 시스템 구축을 위한 토론회를 개최해서 장애인의 이동권 보장이 필요하다고 강조한 바 있고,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께서도 대선 기간에 우리 당의 약자와의 동행위원회 위원장으로 활동하지 않으셨습니까? 장애인들의 시위를 멈출 수단은 비난이 아니라 관련 제도 정비 및 예산 확충 노력일 것입니다. 장애인의 요구에 대해 우리 국민의힘이 먼저 귀 기울이고 공감하여 함께 대안을 찾아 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
이쪽 우리 김석희 간사님, 예, 그다음에 정점식 간사.
어, 제가.
아, 계셨나? 죄송합니다.
<laughs>